북한에 있을 때보다 대한민국에 와서 훨씬 맛있고 좋은 것만 골라 먹는데도 왜 힘은 빠지는 걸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북한에서 온 예민의 비타민 윤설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북한 사람들이 탈북을 해서 대한민국에 입국하면 사라지는 초능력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에 비하면 천국과 같은 대한민국에서는 이따위 초능력이 없이도 살아가기 때문에 아마도 하나 둘 사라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첫 번째로 남조선에 오면 없어지는 초능력, 바로 50kg에서 70kg까지 되는 짐을 훌쩍훌쩍 들던 짐 들고 다니기가 없어집니다. 제가 연주하는 아코디언이 15kg인데요. 7살 때부터 15kg짜리 아코디언을 메고 연주를 했건만 지금은 그 15kg짜리 아코디언을 지고 다니는 게 너무너무 힘들고 무겁습니다. 그럴 때마다 생각이 납니다. 50kg짜리를 70kg짜리를 북한에 있을 때 어떻게 내가 들었지? 지금 들어보려면 절대 들려지지 않습니다. 제가 북한에 있을 때 그런 50kg, 70kg짜리를 마구마구 들어서 막 일을 할 때가 바로 중학교나 고등학교, 대학교 때, 지금보다도 나이가 훨씬 어릴 적에 미성년자일 때도 40kg, 50kg짜리를 허리를 펴지 못하면서도 50kg, 70kg를 들고 많은 거리를 걸어서 직접 왔다 갔다 했었는데 지금은 전혀 안 된다는 겁니다. 한국에 와서 좋은 거 먹고 북한에 있을 때보다 대한민국에 와서 훨씬 맛있고 좋은 것만 골라 먹는데도 왜 힘은 빠지는 걸까요? 북한에서는 그런 초능력이 발휘되지만 대한민국에 오면 언제 내가 그랬던가 싶이 없어지는 초능력이 바로 첫 번째, 짐 들고 다니기였습니다. 두 번째, 대한민국에 입국하면 없어지는 초능력, 장거리를 걸어서 왕복으로 다니기. 북한에서는 상상을 못하지만 대한민국의 대중교통은 세계적인 선진국에서도 일러줄 만한 최고의 시스템인데요. 버스, 지하철, KTX를 비롯해서 심지어 지하철역 앞에 자전거 대여소까지 있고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힘들게 걸어 다닐세라 대중교통 천국인 대한민국에서 하루에 50리길, 70리길을 왕복으로 걸어 다닐 일은 절대 절대 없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제가 산행을 갔다 왔는데 하루 갔다 오고 일주일을 고생했습니다. 다리에 알맹이가 생기고 걸어 다닐 수가 없고 발을 딛는데 막 발바닥부터 머리끝까지 안 아픈 데가 없는 거예요. 아니, 북한에 있을 때 매일 감옥 5년 동안 다닐 때 매일 산을 휙휙 올려 다니면서 하루에 3시간에서 4시간을 왕복산을 오르고 내리고 하면서 나무를 찍던 이 설미의 그 용감함은 어디에 갔을까요?
아니, 아무것도 일도 하지 않고 산행한다고 좋은 모자 쓰고 등산복 입고 등산화를 신고 지팡이까지 집으면서 산행을 올라갔다 왔는데 몸이 이렇게 아픈 이유는 뭘까요? 도대체 나의 초능력은 어디로 간 걸까요? 말도 없이 간다 온단 소리도 없이 사라진 이 초능력, 대학교까지 왕복 50리길을 걸어 다니던, 매일매일 걸어 다닐 수 있었던 이 설미의 초능력은 어디로 갔을까요? 하룻밤에 100리도 걷는다는 북한 사람들의 초능력은 대중교통 천국인 대한민국에 오면 빠이빠이 얘기도 없이 사라진다는 사실 꼭 명심하시라요. 세 번째로, 대한민국에 입국하면 사라지는 초능력, 한 달에 한 번 목욕하고도 잘 살아남기인데요. 대한민국에 와서 하루만 샤워를 하지 않아도 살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특히 여름 같은 때는 하루에 2번씩 할 때도 있는데요. 씻지 않고 잠들 때는 정말 피곤해서, 정말 하루 종일 막 바쁘고 피곤해서 누울 때는 자기도 모르게 누웠다가 잠이 들고 눈을 뜨면 새벽인데요. 너무너무 찜찜하고 몸에서 왜 그렇게 많은 냄새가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북한에 있을 때는 도대체 왜 이런 거를 모르고 한 달에 한 번 샤워를 해도 그런갑다 하고, 내 머리에서 냄새 나는 거 모르고 일주일에 한 번씩 머리를 감아도 머리가 기름기가 반지르르 하고 불길한 감을 느끼지 않고 살았습니다. 이것 또한 북한 정권이 국민에게 내려주는 초능력일까요? 탈북민들끼리 앉아서 얘기를 합니다. 야, 우리 북한에 있을 때 야, 한 달에 한 번씩 목욕하고 우리 어떻게 살았을까? 그렇게 얘기를 하면 또 어떤 분들, 아, 야, 그래도 나는 일주일에 한 번씩 했어, 막 이렇게 막 치고 들어오는 분들이 계세요. 일주일에 한 번? 한국에서 일주일에 한 번 돼요? 나 일주일 동안 샤워 안 하고 여름에 견딜 수 있어 하시는 분들 손 들어보세요. 오래 샤워를 하지 않고도 잘 살고 찝찝한 거를 못 느끼고 살던 그 초능력은 대한민국에 오면 또다시 빠이빠이 얘기 하나 없이 스스로 없어집니다. 대한민국에 입국하면 없어지는 초능력 네 번째는 바로 하고 싶은 말 참고 살기입니다. 네, 북한에 있을 때는 특히 김정은에 대해서, 저 김부다 족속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 했다가는 짧은 혀 잘못 놀리다가 긴 목이 날아나는 신세이기 때문에 절대로 하고 싶은 말은 꼭 참는 게 도리이고, 나의 입과 세종대왕님께서 만들어주신 한글은 말을 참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으로만 알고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에 입국하면요, 내가 불편하면 불편하다고, 대통령이 자기 역할 못하면 못한다고 하고, 이게 무슨 나라냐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다시 돌려놔! 주권 돌려줘! 이러고 인권을 위해서 외칠 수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도 잡아가지 않는 이 대한민국에 오면 하고 싶은 말 참아왔던 그 초능력이 말도 없이 스스로 사라진다는 겁니다. 대망의 대한민국에 입국하면 스스로 없어지는 초능력 다섯 번째는 바로 365일 동안 김치에 된장국을 먹어도 살아남기입니다. 사실 북한에 있을 때 소식에 김치에 된장국만 먹어서 북한 사람들이 날씬하잖아요. 그래서 한국에 와서 아, 나도 돈도 아낄 겸 김치에 빨간 고추장에 된장국만 먹고 한번 살아봐야지 했는데 일주일을 못 버티겠더라는 겁니다. 왜 못 버티는 줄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그렇게 먹고 TV를 앉아서 보면 영화 도중에 치킨, 피자, 생맥 광고가 그냥 기가 막히게 그냥 맛있는 녀석들에서는 얼마나 맛있게 누가 더 맛있게 먹는 거를 막 경기하고 있고 배에서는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나고 있고 내 통장에는 돈이 있고 그럼 나는 어떻게 합니까? 바로 내 손에는 핸드폰으로 내 손에 터치를 하고 있습니다. 김치에 된장국물에 흰쌀밥만 먹어도 너무너무 잘 사는 중상층이었던 저 북한 땅에서 밥 흰쌀밥에 김치국물만 잘 먹어도 잘 살 수 있다던 저 북한 땅에서 누렸던 그 초능력은 어디로 갔다는 겁니까? 한국에 오면 왜 안 되는 걸까요? 왜 새빨간 고추장에 그것도 김치가 빨갛다 못해 배추포기가 양념에 푹 빠져있는 그 맛있는 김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끼 새로운 메뉴를 몰색하며 오늘은 뭘 먹을까? 북한이랑 똑같은 문장을 되냅니다. 북한에서는 먹을 게 없어서 아, 내일은 뭐 먹지? 뭐 먹지? 라고 어머님들이 한숨을 쉬지만 대한민국에는 먹을 게 너무너무 많아서 어떤 메뉴를 골라야 될지 몰라서 뭐 먹지 뭐 먹지를 아침 먹고 나면 점심을 고민하고 점심 먹고 나면 저녁에는 얼마나 더 맛있는가를 의미 있게 시원하게 먹을까를 고민하는 이 자유 대한민국, 천국의 대한민국에서 살다 보니 북한에서 김치에 된장국만 1년 365일을 먹던 초능력은 어느새 인사말 한마디도 없이 저희 곁을 떠난다는 게 현실입니다. 북한 땅에서는 무거운 짐을 들고 다니고 장거리를 걸어 다녀야 하며 목욕도 한 달에 한 번이나 빠르면 일주일에 한 번씩 해도 괜찮고 하고 싶은 말은 무조건 참고 살며 365일 김치에 된장국을 먹어도 살 수 있는 그런 초능력이 있어야만 저 북한 땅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북한의 2500만 동포들이 다 가지고 있는 그 초능력, 대한민국에 입국하면 어느새 간다 온다 말도 없이 사라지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이 얼마나 살기 좋은 나라인가를 알게 해주는 진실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유튜브 구독자 남김정훈님께서 문득 생각이 나서 적어 보내주신 주제로 정해봤는데요. 너무너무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제 재미있으셨다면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알람은 사랑입니다.